안녕하세요. 사람과 세상이 보이는 사주학 연구 윤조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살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자, 삼살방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이사 방향을 얘기할 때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대장군방, 삼살방, 세 번째가 상문조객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어느 쪽 방향으로 이사를 가면 안 된다 이런 건데요. 그것은 해운, 그 해에 해당하는 해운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자연의 지배를 많이 받고 살아온 어, 우리 민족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간의 환경과 시기로 인한 재앙을 받게 된다, 이런 의미에서 대장군방이나 삼살방 등을 정해놓고 그쪽으로는 이사도 가지 마라, 절도 하지 마라, 뭐 이런 금기시, 터부시 하는 그런 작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올해는요, 대장군이 남쪽이고 삼살방이 동쪽입니다. 어떤 원리로 그런 작용이 일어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삼살방이란 우리 십이신살 지난 시간에 강의해드렸어요. 사실은 십이신살을 강의한 이유가 바로 이 삼살방을 강의하기 위한 전초전이었습니다. 십이신살을 모르고서는 이 삼살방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하게 되었고요. 삼살방은 십이신살 중에 처음에 나왔던 겁살, 재살, 천살 이 세 가지 불길한 살이 낀 방이라고 말을 합니다. 천살을 다른 말로 세살이라고도 하고, 겁살을 다른 말로 대살이라고 하기도 하고, 재살을 다른 말로 수옥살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뭔가 살살살 하니까 좋은 느낌이 안 들죠. 어, 왠지 살을 에이는 듯한 그런 고통이 따를 것 같은 두려움이 생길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볼게요. 천살은 세살이라고도 하고, 이 방위를 범하면 가축이나 자손 등이 해를 입거나 수해나 냉해로 농사를 망친다고 여겼습니다. 우리 민족은 전통적으로 계속해서 농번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농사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다 만들어졌는데 이십사 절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농사와 관련된 절기의 기점을 갖게 되었고, 이런 삼살방 이런 것들도 가축이나 자손이 해, 해를 입으니 먼저 나와요. 자손보다도 가축이 먼저 나오네요. 그죠? 자손이 해를 입으니 수해 또 냉해로 농사를 망치니 그쪽으로는 움직이지 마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또 볼게요.
겁살은 대살로 이 방위를 범, 범하면 겁살이 뭐라 했죠? 겁탈당한다. 뭐 재산도 사람도 다 겁탈당한다. 그러니까 탕진하거나 칼부림이 난다. 이런 것으로 뜻풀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참 어떤 역할로서 우리 조상님들은 이런 걸 다 지키고 살았을까 궁금하죠. 또 하나의 제살은 수옥살로 이 방위를 범하면, 자, 여기 글씨가 잘못됐네요. <laughs> 이 방위를 범하면 미음, 그죠? 관재구설 또는 송사에 휘말리거나 질병에 걸린다고 여기게 되었습니다. 겁살, 제살, 천살 이 세 가지 방위, 세 가지 방위로 가면 안 되는데 어떤 역할로 또 그런지 한번 볼게요. 삼살방은 해당 년에 띠가 속한 삼합의 기운을 기준으로 동서남북의 반대 방향이다 라고 이해하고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쉬워요. 이거 잠깐 기억하는 거 아주 쉬워요. 다시 한번 삼살방은 해당 년에 띠가 속한, 예를 들어서 올해 정유년이죠. 이 띠가 속한 삼합의 기운을 먼저 찾아야 돼요. 정유년이 들어있는 삼합은 사유축 금국이거든요. 뱀띠, 닭띠, 소띠가 삼합을 갖게 돼요. 이 해에는 자, 사유축 금국이라 했어요. 금국은 동쪽일까요? 서쪽일까요? 남쪽일까요? 북쪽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서방금입니다. 금서방이 됐네요. 그러니까 금서방은 어디를 싫어한다? 반대 방향의 동방을 가서는 안 된다. 정동방을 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원리대로 해묘미 목국이에요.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요. 해묘미 목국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에 속하죠? 동방이죠. 목동방이네요. 그죠? 이 목동방은 그 반대 방향을 찾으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역시 정서방이 되는 거겠죠. 정서방이 돼버렸네요. 그죠? 정서방님 나와주세요. 자, 신자진 수국입니다. 신자진은 누구누구냐면 원숭이띠, 쥐띠, 용띠입니다. 얘네들은 자, 신자진 수국이에요. 수국은 북쪽일까요? 남쪽일까요? 서쪽일까요? 동쪽일까요? 역시 수국은 북쪽입니다. 북쪽의 반대 방향은 어딜까요? 자, 신수 북방입니다. 수는 북방이에요. 북방의 반대 방향은 바로 남방이겠죠.
자, 남방으로 왔습니다. 자, 인오술 한번 볼게요. 인오술은 화국이에요. 호랑이띠, 말띠, 개띠입니다. 얘네들은 화국인데 이 화국은 그러면 어느 방향일까요? 남방이죠. 남쪽이에요. 남쪽의 반대는 북쪽이고 그래서 우리가 북쪽으로 이사가면 안 된다. 이런 약속이 생겼던 거예요. 그러면 자, 사유축 정유년에는 우리가 동방으로 이사가지 말아라. 그렇게 삼살방은 일 년씩 머물면서 해마다 바뀌게 돼요. 그럼 내년에는 무슨 해가 되나요? 무술년이 되네요. 무술년은 어디에 속할까요? 인오술 화국에 속해요. 그러니까 삼살방은 북방이 되겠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후년에도 또 바뀌고 또 바뀌고 하니까 어, 올해는 동쪽으로 가지 말라 했는데 내년에도 가지 않으면 안 되나? 아, 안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될 텐데 그러지 않아도 되고요. 해마다 바뀌게 돼요. 요 도표로 한번 볼게요. 해당 년에 띠가 속한 삼합의 기운을 기준으로 동서남북의 반대 방향을 찾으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인오술 얘네들은 화국이고요. 남방을 기준으로 해요. 인오술 화국이 남방이니까 남쪽 방향이니까 어디를 가지 말아라. 북쪽을 가지 말아라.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기, 기억하기 쉬우라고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원리는 또 돌려서 보면 마찬가지예요. 인오술 화국은 그렇고 사유축 금국은 이렇게 금국이니까 서방금이라고 그랬잖아요. 금국은 서방이니까 그 서방에 반대된 동방을 가지 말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유를 중심으로 동방을 가지 말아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를 한번 해볼까요? 자, 해묘미 목국은 동방이잖아요, 얘가. 그죠? 해묘미 목국이니까 동방인데 어느 쪽을 가지 말아라? 서쪽을 가지 말아라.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도표로 또 보여드렸습니다. 이 삼살방의 의미는 이 방위로 집을 짓거나 묘를 쓰거나 심지어 화장실을 고치더라도 살이 동하여 액운을 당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 예전에 화장실 어떤 곳에서 썼나요? 푸세식 화장실에서 쓰거나 아니면 거름을 만들기 위해서 돌멩이 두 개 놓고 이렇게 간단히 그렇게 화장실 만들어서 쓰곤 했었잖아요. 지금은 우리 화장실 뭐 다 아파트에 수세식 화장실 너무너무 잘 돼 있는 이렇게 환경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환경이 좋아진 만큼 우리 어, 우주에, 우주 천체의 기운도 달라졌을 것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삼살방에 너무 집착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좀만 더 지혜를 발휘하되 지금 자기 사주에 안 좋은 기운이 살이 여러 개가 많이 끼어 있거나 그 삼살방이 동하는 그런 어, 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조심하면 좋겠죠. 기왕이면 다홍심화 그런 정도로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부득이 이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떻게 남편의 직업에 따라 아이의 학교에 따라 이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이 동방 때문에 갈 수 없고 그럼 그 시기에 강남을 간 사람들은 다 망했다 이렇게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에 따른 또 다른 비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아는 선지자들을 찾아가서 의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그렇게 하는 분들이 철학을 하신 전공한 분들은 대부분 기본적인 그 비방법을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상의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음, 사실은 또 우리 스승님께 배운 방법 중에 하나인데 근거리, 근거리에서는 이런 삼살방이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주 먼 거리, 먼 거리라고 지칭하면 약 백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 거리에는 삼살방이든 모든 살이 작용하지 않는다고 단정 지어 주셨습니다. 아주 속 시원했어요. 그 이야기 들으면서 어, 왜 멀리 가야 되는, 여기서 청주 뭐 이런 데 가야 되는데 남쪽으로 갈 수 없는 그런 시기에 가야 되는 사람이라면 걱정보다는 아, 백 킬로미터 정도 멀어지니까 괜찮구나 이런 이치를 갖게 되지 않습니까? 또 다른 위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궁금해서 여쭤봤어요. 선생님, 왜 그 먼 거리는 작용이 안 되나요? 여쭤봤더니 자, 우주 멀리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저 우주 멀리에서 봤을 땐 이 지구가 커다란 점에 불과할 거라는 것입니다. 그죠? 동서남북의 개념 자체도 없는 하나의 점에 불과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 근거리는 작용이 되지만 저 멀리에서 작용이 될 때는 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경우까지는 또 돌아서 돌아서 갈 때는 동서남북을 많이 바꿔가면서 가지 않습니까? 가까운 거리, 근거리에는 삼살방이 작용하지만 먼 거리는 작용하지 않는다. 그럼 우리는 충분히 더 많은 지혜를 발휘해서 뭐 먼 길을 돌아서 이사를 하는 방향도 있을 거고요. 이사 가기 전날에 그 집을 비워두고 하루나 이틀 정도 청소도 하고 그 집에 계속 좋은 기운을 심어놓고 가는 방향도 있고 여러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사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음, 선지식들과 함께 의논하고 가시는 좋은 지혜를 발휘해 보십시오. 자, 이렇게 삼살방을 아주 간단히 짚어보았습니다. 시대가 변함에 따라 우리의 의식도 변하고 관념도 변하고 우리의 우주 천, 전체적인 조화도 변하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옛날에 나무 떼서 밥 먹, 밥해 먹던 그 시절에 물 맞추기 기법 있죠. 가마솥에 물 맞췄을 때 우리 어렸을 때 손등을 이렇게 대면서 물이 찰랑찰랑 손등 끝까지 와야 된다 이런 것으로 했, 했지만 지금은 밥솥에 계량기 솥으로 해가지고 다 저절로 일, 이, 삼 인분 쫙쫙 맞춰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삼살방에 얽매이지 않아도 좀 더 다른 지혜를 발휘해서 얼마든지 우리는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 믿고, 어, 저는 이 사주학을 연구하면서 지금 기존에 몇백 년, 몇천 년을 이루어내, 이어내려온 이 사주학이 굉장히 깊이가 있고 명리학이 우리 선조들의 대대로 이어오면서 많은 데이터들을 형성해 주었지만 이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의 데이터는 새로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주학을 공부하고 사람들과 많은 상담을 통해서 그 사례들을 찾아내면서 삼살방 또한 다르게 작용하는 그 근거들을 마련하여 어, 꾸준히 자료화하여 책을 만들어서 갈 것입니다. 제가 평생을 두고 연구할 학문이기 때문에 그 초석을 잘 두고 싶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